그냥 안 돼.
예, 안녕하십니까. 체리체험 신안농장입니다. 오늘은 체리 묘목에 대해 가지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식구가 지금 현재 담고 있고, 그 다음에 멀리서 오신 분들이 체험하러 오신 분들이 체험하고 있는데, 묘목에 대해 가지고 지금 현재 행사장에 묘목을 많이 갖다 놔두기는 많이 갖다 놔두는데 보면은 많이들 가져가 버리죠. 그냥 세 분, 네 분 화분에 길르기 위해 가져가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혹시 체험 농장을 하고 싶은 분, 그 다음에 농장을 경영하고 싶은 분들에 대해 가지고 묘목에 대해 잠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요게 1년차 묘목인데 제가 잘라 가지고 지금 현재 잘라 가지고 가지를 세 순, 네 순 받았죠. 받아 가지고 또 세 개, 네 개를 받아 9가지 내지 12가지, 적은 거는 8가지, 요렇게 하는 것이 요 분에 담긴 것이 약 한 18,000주 정도 되는데 12,000 정도가 나갔습니다. 지금 현재 한 6,000분 정도가 여기에 남았는 게 아직 있거든요. 그리고 1년차 묘목은 3만원에 나갑니다. 요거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십시오. 분에 담긴 게 여러 대 있고, 1년차 묘목은 외대자리는 28,000주를 제가 원래 3만 주를 예상했는데 28,000주 밖에 못 만들었습니다. 그거는 약 한 6,000개 정도는 지금 현재 묘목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 다시 오고 싶은 신안농장, 추억하고 싶은 마을, 다시 오고 싶은 마을, 신안농장, 여기는 행사장 전경입니다. 그래서 묘목에서 지금 현재 사일두, 브룩스, 레이니어, 겔스미트, 홍수봉, 러시아 8호, 제왕, 겔로트, 크리스탈, 타이톤, 수검, 레디언스 펄, 코랄 샴페인, 셀라 등등 이렇게 아직 남아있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다른 품종들도 있지만 다 소개하기는 뭘 하고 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묘목에 대해 가지고 궁금하신 분들은 010-3443-3216로 연락 주시면 상세하게 상담 드리겠습니다. 기술 제도, 기술 과정도 내보내 드리죠. 재배 관리를 3년차 동안 제가 모든 지시를 내려 가지고 건강한 묘목으로 많은 생산을 낼 수 있도록 해드립니다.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신안농장입니다.